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7장 2절에서 3절입니다. 스데반이 가로되 여러분 부형들이여 들으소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 메소보다미아 있을 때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 가라사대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하시니. 하나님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먼저 갈대아 땅을 떠나게 하셨습니다. 갈대아는 아브라함이 태어난 고향이며 일가 친척이 사는 곳입니다. 사람은 누구든지 고향을 그리워합니다. 객지에 살던 사람도 죽을 때는 고향에 돌아오고 싶어하고 고향에 뼈를 묻고 싶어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주기 위하여 하신 첫 번째 작업은 고향을 떠나게 하신 것입니다. 너희 가족도, 너를 보호하고 있는 친척도, 내가 하고 있는 사업도, 내가 의지하는 모든 것들을 떠나라 하십니다. 믿음으로 가는 과정에서 먼저 인간적으로 의지하고 있는 모든 것을 떠나라 하십니다. 이것이 믿음의 시작입니다. 동일 구절인 창세기 12장 1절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너는 너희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하셨습니다. 여러분, 정든 곳을 떠난다는 것, 몸에 너무 익숙한 것을 떠난다는 것, 의지할 사람이 있고 재물이 있고 힘 있는 바로 그곳을 내가 떠난다고 하는 것은 대단히 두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두렵더라도 떠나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 무엇인가를 여전히 의지하고 있다면 하나님을 결코 의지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의지의 대상에서 떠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떠나야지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떠나야지 하나님을 의지하게 됩니다. 떠나야지 하나님과 동행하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도 혹시 떠나보내지 않고 붙들고 있는 것은 없으십니까? 주님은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을 갖기 원하십니까? 떠나십시오. 하나님을 경험하기를 원하십니까? 떠나십시오. 버리십시오. 과감히 결별해야 합니다. 오늘 하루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내가 혹시 떠나보내지 못한 것은 없는지, 여전히 주인으로 여긴 것은 없는지 되돌아보시고요. 그런 것이 있다면 과감히 내려놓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떠날 때야 비로소 당신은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내려놓음은 진정 나를 위한 것입니다. 떠남의 결단으로 새로운 출발을 하시고 미지의 세계지만 주님이 예비하신 축복을 누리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신앙생활의 첫 출발이 떠남으로 시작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여전히 붙들고 보내지 않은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주님보다는 저희 소유, 저의 재능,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더 의지하며 살았습니다.
이제 참주인이신 주님만을 의지하오니 우상처럼 여기는 것들을 떠나보낼 수 있는 용기와 믿음을 주옵소서. 결단력 있는 믿음으로 새 출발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